안녕하세요, 폰아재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이 시간에는 예상외로 많은 분들이 내 가정에 이 인터넷 와이파이가 있는데 그걸 못 잡아서, 아시는 분들은 아, 이거 간단한 거를 왜 못해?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이 이걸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생각 외로 장년층 분들도 현대 문명의 이계인 이 모바일과 인터넷 이런 어떤 IT 쪽에서 조금 이게 신경만 쓰면 되는데 놓치고 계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그 부분을 명쾌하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내 휴대폰에 설정을 찾습니다. 톱니바퀴 있죠? 이 설정을 찾으셔서 클릭을 하십니다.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일 상단부에, 통상적으로 제일 상단부에 있어요. 연결을 클릭하세요. 누르세요. 누르시면 와이파이라고 제일 먼저 뜰 겁니다. 이 와이파이를 누르셔서 사용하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와이파이 네트워크 찾기가 뜰 겁니다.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에는 지금 와이파이가 주변에 많이 지금 있죠. 이렇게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가 쭉 뜨죠. 뜨게 되는데 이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영어로 폰세일 되어 있죠. 또 폰세일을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. 이 폰세일을 들어가셔서 눈알 표시 있죠. 이 눈알 표시를 켜세요. 그러면은 내가 찍은 글자가 보입니다. 여기에 비밀번호는 내가 지금 쓴 이 비밀번호를 누르세요. 이렇게 1, 6, 2, 6, 6, 0. 이러면은 이게 내 비밀번호예요. 내 집의 비밀번호입니다. 연결하기. 자, 연결됐죠? 이러면 와이파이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낮은 요금제 쓰시는 어르신분들 데이터 마음껏 쓸 수가 있습니다. 외출을 했다가 집에 들어와도 자동으로 적용이 될 겁니다. 그러면 33 요금제 쓰시는 분들은 못 모르고 그냥 데이터를 막 땡기시다 보면은 요금 폭탄을 맞게 되겠죠? 그러니까 꼭 내 집에 인터넷이 있고 와이파이가 있다 그러면 설정해서 들어가시면 되고, 가르쳐 드린 대로 따박따박 따라 하시면 할 수 있을 거예요. 조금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상세하게 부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폰아재였습니다.